Oh, like 주차해놓고 걸어가도. 다 왔다. 저희는 이제 막 트리 호텔의 발에 앞. 방금 트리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리세션에 가서 이제 가이드 신청을 해야 될것 같아요 가이드 예약을 하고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따라가 볼게요. 저하고 승민이는 3년 전에 여기를 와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승민이는 아마 기억을 못할 거예요. 승민이, 그거 뭐야? 저희는 이제 트리 호텔을 구경하러 갈게요. 오늘은 저희 가족만 구경을 하나 봐요. 다른 게스트들이 없네요. 가는데도 이렇게 숲길을 좀 걸어가야 하나 봐요. 가벼운 여행자들이 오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빅토리아 음. 패 이게 객실이야. Yeah. 진짜, right. Right. So 진짜, 어. Oh. Maybe it's a big bird. 물어봐. 아니야. Uh, 진짜. Bird is sitting there. c a 지 이거야 진짜. 이게 객실이야. And, uh,

So I will tell you about this building. It's sauna, uh, so there's a small sauna upstairs, and, a bird's nest and so you can take uh, when you go upstairs. Mm -hmm. We usually use mm -hmm. these so stairs, or you can go, go on the outside. Mm -hmm. So if you're. Uh, same customer, you can book this one or uh, the larger sauna, which I have in the grass. <laughs> <laughs> so, you you're maybe in the mirror? It's in the public sauna, right? No, hmm. yeah. So, you can book it when you say you're doing it. Go upstairs you and look at the. Oh, it's just a man. You're going to use 승민 어떻게 생겼는지 엄마한테 말해줘 엄마 올라오고 있잖아 응 엄마 안올라 승민아 똥 <놀들> 음. 네, 사우나, 이게 페페네이스가 될까? 다 이거 샤워부스. 어, 좋다. 아, 이게 샤워부스구나. 이게 필요하잖아. 알겠어. 샤워부스. 아까 밑에서 봤던 곳이. 이거. 어, 좋다. 어. 사우나를 이렇게 하면서 밖에를? 분위기 좋은데? 산속에 빨간 집 너무 예쁘다 they Yeah. This well. Because it's so tiny. It's very little. in the socket. Has the same name. And if you have um, disabilities then it's suitable for you because it's uh, the ramp up to the room and the bathroom door is wider so if you have a wheelchair it's 저는 트리호텔에서 가장 신기한 객실이 요건 것 같아요. 미러룸. 저기에 아까 투 베드룸이라고 했나? 쓰리 베드룸이라고 했나 굉장히 큰데 보기에 는 엄청 작은. The total is too h e a v and e t s 이 객실 안에 한번 구경을 가볼게요. 이 객실이 지금 거의 다 풀북이래요. 그래서 안내를 구경해 볼수 있는 객실이 몇개 없는 것 같아요. I'm not sure if you're n g t a h r e the s t a r s on my You can pull me c l o find you in 이거 야 남자 둘이 들어가서 이거 <laughs> 오 엄마야 승민이 여기 누워봐 <웃음> <웃음> 아까 밑에서 봤던 그 그물이. 이런. 거였나봐요 아, yeah. 무더워가지고 못가겠어 근데 너무 무서워 무서워서 못 무서워 서못가겠어 엄마야, 엄마야. 저 할머니가 <laughs> 저거왜있래 할머니가 왜 저래 개인도 데 여기에. 엄마, 무서워. 엄마야, <어마어마어마> 무서워. 어? 여기야. 저에 저기 방 안에. 나 미적함 듣고 있어. 바셔요 이거? <웃음> <웃음>

봉운도에 있는 나무처럼 지붕을 만들었나 보 여기는 그래도 안정적이네. 흥이 어, 약간 좀 겁먹었어. 또 어. 무서운 거 있을까 봐. <laughs> So this is a quite smaller one, mm. but the view is still amazing from this one. Oh, this is one of my favorites. Oh, Seungmin, I don't think you can go up. Oh, my God. You can't go up. Very beautiful. I'm a long way from home Out oh. in oh. these oh. stars 어떤 객실이 제일 예뻤어? 어떤 룸이 제일 예뻤어? 여기, 왜? 여기에는 2층 침대도 있잖아. 2층 침대도 있어서? 아까 저기에는 2층 침대는 없었지만 되게 재밌는 네트가 있었잖아. 무서웠어? 그거는? 방방이 점핑방. 저기는 방방이 점핑. 이번에 또 어떤 객실에 가는 거지? 숲 안에 있어서 모든 객실이 뷰가 되게 좋고 뭐 공기는 말할 것도 없고요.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떻게 나를이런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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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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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트리호텔을 다 구경을 하고 리셉션으로 내려가는 길인데요. 어, 여기 객실 중에 가장 비싼 객실은 1박에 한 1,700불 정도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렴한 방은 이제 음, 700불 정도 한다고 하네요. 근데 언제 기회가 되면 은 와서 하룻밤 정도 묵어보고 싶은 호텔이에요. 조금 가격은 비싸긴 하지만 산길도 이렇게 계속 걸어야 하고 <laughs> 2박, 2박을 묵기엔좀 힘들 것 같고, 하룻밤 정도 묵어보고 싶은 호텔이에요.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산 속에 있으니까, 또 별장이나 이런 거랑은 다르게 되게 뷰도 되게 좋고, 음, 너무너무 좋으네요. 어... 여기는 전체 객실이 7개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아마 7개가 있는 거를 빨간색 받고, 미러룸 받고, 그 다음에 UFO, 그 다음에 뭐였지? 둥지로 된 거, 그 다음에 철 구조물로 된 거, 그 다음에 결혼식을 많이 하는 곳, 하나 뭐, 아, 되게 큰 거. 어, 7개가 있다고 해요. 근데 일곱 개 룸이 다 컨셉이 다르고 또 크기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달라서 어 이렇게 저희처럼 어 트리 호텔을 관광 그냥 트리 호텔을 구경하는 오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뭐 여기서 좀 묵었으면 더 좋긴 하겠는데 어, 가격이 좀 비싸니까. 아 그리고 여기가 예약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은가봐요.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도 어 거의 풀북이라고 했는데, 오늘도 다 풀북이라고 하네요. 제가 한두 군데 들어가 본 곳은 지금 이제 누군가가 체크아웃하고 체크인하기 전에 잠깐 비어 있는 시간. 남편, 우리는 언제 트리호텔에 와서 좀 지내다가 가나요? 나는 여름 말고 겨울에 왔으면 좀 좋을 것 같아. 막 이렇게 조그만 창문 바깥으로 다온 세상이 하야 할거 아니야. <laughs> 좀뭐뭐 뭐 희망적인 이야기 없어? 언젠가 와서 하룻밤은 먹을 수 있다. 이런 없고? <laughs> 그런 건 없고? 그럼 뭐 저하고 승민이만 오는 걸로 해야겠어요. 남편은 별로 올 계획이 없나 봐요. 뭐 빨리 오시용 어? 어 예약 한번 해 줘. 승민이 가고 싶대잖아. 나는 별로 안 가고 싶어. 저거 터져 가지고. 승민이가 저 밀어나. 아까 뭐 빨간 코인가 레드 코인가 뭔가 거기에서 자고 싶대잖데 아까 안 덥드냐? 아이고, 대가이 덥고. 아니, 아니. 우리는 다 그것도 여행이지 뭐. 예약만 해 줘. 남편. 호치미가 서할일 없을 때 예약 좀해 줘. 에 그래, 나와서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사가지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 뭐야? 내 얼굴 좀 봐. 내 얼굴도? 네 얼굴도? <laughs> 승미는 어떤 아이스크림 먹나요? 다이옴. 다이옴이 아니고 다임. 다임. 엄마는 메가남. 어떻게 하는 <laughs> 어 <어떻게 알고? 웃음>